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히 지내고 계신가요? 2026년도 또 새로운 한 해 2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믿음의 여정을 잘 걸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 18절 말씀 보니까요, 당시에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평소에 행한 종교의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바로 구제와 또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원래 금식은 율법에 의하여 1년에 한 차례씩 대속죄일에 회개의 행위로 행하는 금식하도록 규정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 금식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되었고요. 어떠한 특수한 상황이 전개될 때 하루를 온종일 금식하기도 하였고, 그 외에 일정 기간 동안 금식을 선포하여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는데요. 곧 월요일과 목요일로 금식하는 날로 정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한 이유는 구약시대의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가 40일을 금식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모세가 시내산에 오를 때가 목요일이었다고 하고요. 또한 금식을 끝나고 내려온 날이 월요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이 두 날을 기념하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것을 엄격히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마음으로 금식을 했던 것이 아니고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외식하는 마음으로 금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식하는 마음으로 슬픈 기색을 하고 일부러 얼굴을 흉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떤 자신들의 경건함을 사람들에게 더 자랑하고 돋보이게 하여서 사람들 앞에 종교적인 우월감을 인정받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율법이 없는 매주 월요일, 목요일 금식을 행하며 또 얼굴을 흉하게 만들어 자신의 금식을 드러내고 외적인 어떤 형식과 이러한 전통을 중시했던 것이죠. 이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그들은 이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는 마음은 아니라 이 당시 감옥에 갇혀 있는 요한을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무튼 그렇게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예수님은 이 바로 앞전 본문에서 보면 알패오의 아들 레위, 즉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 당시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마태가 준비한 많은 음식을 먹고 또 잡수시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모습을 본 사람들이 28절에 지금 예수님께 다가와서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19절에 혼인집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한 주간씩 혼인잔치를 벌였습니다. 따라서 잔치 중에는 월요일과 목요일이 끼어 있었던 것이죠. 그럴지라도 그때는 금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외식하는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잔치에 참여하는 동안은 금식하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금식은 물론 매우 중요한 거지만 바로 금식할 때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지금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습니다. 이는 잔치가 시작되었다는 의미이죠. 그렇다면 이제는 모두가 기뻐하며 즐거워할 때입니다. 금식하면서 슬퍼할 때가 아닌 것이죠. 이 비유에 나오는 신랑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혼인집의 손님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혼인 잔치 때에 금식하겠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신랑을 빼앗길 그때가 오는데 그때에는 반드시 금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정한 신앙과 관습, 전통을 지키고 자신들의 외식적인 신앙을 나타내고자 금식의 참된 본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경건을 자랑하려 했지만 그 금식이 습관과 타성에 젖어 어떤 금식하는 간절함과 참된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의 관습의 형식에 묶여있는 모습은 없을까요? 오랜 시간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내가 만든 어떤 율법, 전통, 신앙의 관습에 묶여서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린 채 그 관습과 형식에만 매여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냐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을 하든 늘 우리가 오랜 시간 반복하는 것에 우리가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예배가 그렇죠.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가 자칫 우리로 하여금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예배의 습관과 또 형식에 젖어 그 의미를 상실할 수 있고요. 매주 드리는 그 예배에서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추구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잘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 생활일 수도 있고요. 본인만의 어떤 신앙생활 또는 어떤 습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전통과 형식을 넘어 이 복음의 본질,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예수님은 이 혼인집 비유를 말씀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보니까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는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는 외식과 형식, 전통에 사로잡힌 당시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새 포도주인 예수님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들의 낡은 부대인 종교적인 형식과 관습의 틀 안에 넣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 비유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거죠. 낡은 옷에 생베 조각을 덧붙이면 그 기운 곳이 더 찢어지게 되고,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그 부대가 터져 이 포도주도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는 단순히 오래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굳어버린 사고, 그리고 자기 의로움에 익숙해진 신앙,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들의 종교적인 틀에 가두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오랜 시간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메시아가 오셨을 때는 그분의 복음을 자신들이 정해놓은 방식 안에, 틀 안에 가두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새 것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복음은 단순히 우리의 삶에 조금 덧붙이는 어떤 종교적인 재료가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가치관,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분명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당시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이라고 하는 어떤 경건의 형식은 지켰지만 정작 그들 앞에 계신 신랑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언제 금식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금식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칙과 전통에는 익숙했지만, 잘 알고 있었지만 정작 금식의 목적이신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고 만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도 합니다. 성경도 읽습니다. 헌금도 드립니다. 어떠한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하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 습관적인 종교적인 의무가 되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순수함과 즐거움은, 그 기쁨은 잃어버린 채 종교적인 의무감만 가지고 그런 매너리즘에 빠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바리새인들이 이 월요일과 목요일 그리고 철저히 금식하면서도 정작 눈앞에 메시아를 부정하며 알아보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어떤 신앙의 형식과 전통, 관습은 고수하면서 정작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를 잃어버린, 메말라버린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말씀은 분명합니다. 형식과 전통에 갇힌 낡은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살아있는 신앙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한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기뻐하고 그렇게 감사하듯이 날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우리 안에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더불어 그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던 예배를 드리던 기도를 하던 그 모든 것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운 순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 각자 한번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우리의 예배가 너무나 습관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나의 기도가 형식적인 의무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나의 신앙생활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외식적인 모습은 아니었는지, 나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그 순수함과 간절함이 있는지, 만약 우리가 여전히 신앙의 어떠한 형식과 관습 앞에 믿음의 본질을 잃어버렸다면 오늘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 앞으로 나와 그분과 함께하는 기쁨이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바로 그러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은혜와 소망의 넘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땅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자 합니다. 혹여나 어떠한 신앙의 형식과 습관에 젖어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복음의 본질을 잘 깨닫고 하나님과의 순수한 믿음과 신앙을 잘 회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기쁨과 감사함과 즐거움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우리 앞에 또한 당면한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